거룩하시며 영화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창세기 3장에 나오는 뱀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을 깨닫고자 합니다. 창세기 3장의 뱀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는 사탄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이 뱀의 유혹은 오늘날에도 다양한 형태로 우리 삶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뱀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중 가장 간교한 존재로 묘사됩니다. 이 뱀은 하와에게 접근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불신을 심어줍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서는 이 뱀을 옛뱀, 곧 마귀 또는 사탄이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즉, 창세기 3장의 뱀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교묘한 전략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뱀은 단순히 자연 속의 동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뱀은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먹고 마시는 것에만 몰두하고 하나님을 쾌락의 수단으로 여기며 출세와 명예, 돈을 버는 것에만 혈안이 된 사람들이 바로 뱀의 유혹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유혹은 달콤하게 다가오지만 결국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거짓 목자들과 이단의 미혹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여 사람들을 미혹하고 자신의 이익을 채우는 데 급급합니다. 겉으로는 양의 탈을 쓰고 있지만 속으로는 굶주린 이리와 같습니다. 이러한 거짓 목자들은 뱀처럼 교묘한 말로 사람들을 속이고 결국 파멸로 이끌어갑니다. 현대사회의 화려한 문명 속에도 뱀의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편리함과 풍요로움을 약속하는 기술 문명은 때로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에 빠지게 만듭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자극적인 것에 탐닉하는 동안 우리는 영적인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문명의 유혹 또한 우리가 경계해야 할 뱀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뱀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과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기도, 그리고 하나님과 이웃을 높이는 찬양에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진리를 분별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찬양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될 때 이 세 가지 영적인 무기를 통해 우리는 뱀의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저희는 창세기 3장의 뱀의 이야기를 통해 사탄의 교묘한 유혹과 그 위험성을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가 자기 배를 채우는 삶, 거짓 목자의 미혹, 문명의 화려함 속에 숨겨진 뱀의 그림자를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저희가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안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높이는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날마다 뱀의 유혹을 이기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간절히 간구드립니다.